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했는데, 오늘 우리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또 기도에 간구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또 이 새벽에 함께 하나님께 나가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08장. 찬송가 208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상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원해 넘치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제29장 10절로 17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29장 10절로 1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나가겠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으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 땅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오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환난 날에 드리는 기도다. 우리 같이 한번 함께 선포해 보겠습니다. 환난 날에 드리는 기도.
환난 날에 드리는 기도.
오늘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성전 건축하게 하신 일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다윗은 성전 건축에 대해서는 거절을 당했고 솔로몬을 통해서 이제 성전이 건축하게 될 것인데, 오늘 성전 건축을 생각하며 그 성전에 들어갈 여러 가지 금과 은과 재료들을 모으고 준비하면서 내가 준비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다윗은 감사하며 찬송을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오늘 성전 건축을 위하여 이렇게 다윗이 드리는 기도가 환난 중에 드리는 기도였는가? 먼저는요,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 다윗이 지금 이 성전 건축을 시작했을 때가 실제로는 굉장히 다윗에게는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밧세바의 사건으로 본인도 범죄하고 살인도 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어떤 의미에선 상당히 하나님과 백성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그 이후에 압살롬 사건으로 다윗도 쫓겨가고 그리고 나라가 큰 위기 속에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다윗의 정체성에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실제로 상당수의 사람들이 압살롬 편에 섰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은 성전 건축에 대한 소망을 거절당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겠어요? 사람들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다윗의 지금 상황을 좋게 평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하여 드리는 이 기도는 정말로 환난 중에 드리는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환난 중에 드리는 기도였지만 오늘 하나님의 용서로 인하여 드리는 기도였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다윗을 용서하시고 나중에 솔로몬이 성전 건축할 때 보니까 얼마나 다윗이 준비를 많이 했는지 하나님께 드리기도 남음이 되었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설계도도 다 다윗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드릴 수 있도록 오늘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다윗을 용서하셨다고 하는 징표요, 하나님이 다윗을 기뻐하신다는 증거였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수군대었고 다윗은 지금 환난 중에서 성전 건축을 준비하지만 오늘 다윗은 하나님의 용서로 말미암아 드려진 이 성전 건축이 너무 감격스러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상 22장 14절의 말씀에 보니까 다윗이 환난 중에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환난 중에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오늘 우리 평화교회도 인간적으로 보면 교회가, 한국교회도 참 어려울 때에, 그리고 서울 한복판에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때 성전을 건축한다는 일은 어쩌면 환난 중에 드리는 성전 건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땅을 주시고 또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 하나님이 우리 평화교회를 기뻐하시고 사용하신다고 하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러므로 이 어려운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이 성전 건축이 진행해 나가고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사용해 주신 것에 대한 기쁨과 감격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다윗이 이 환난 중에 드렸던 기도는 감사로 드리는 기도였습니다. 다윗이 여러 차례 고백을 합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게 하셨나이까. 먼저는 다윗과 백성들이 다윗에 대해서는 조금 이견이 있을 수 있었어요. 다윗이 잘못했다. 그래서 성전 건축을 못하게 하셨다. 뭐 그렇게 생각이 달랐지만, 그러나 성전을 건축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한 마음이었습니다. 나와 내 백성이 하나님 앞에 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우리 교회도 지나가면서 어려운 고비들을 넘을 때마다 감사한 건 당회와 건축위원회가 하나 되고 교회가 하나 돼서 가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또 하나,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마음을 주신 것을 감사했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그래서 나중엔 모세도 그렇지만 다윗도 그러죠. 이제 그만 가져와라. 충분히 하나님 앞에 짓고도 남았다. 즐거운 마음으로 드렸습니다. 또 오늘 말씀에 보니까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다윗이 그 역대상하의 전쟁의 기사들을 보니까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정성껏 금과 은과 놋과 준비를 다, 그것을 전쟁에 가서 이기게 해주시면요, 갔다가 다 그것을 성전 곳간에 갖다 놨어요. 창고에 갖다 놨어요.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요, 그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이 가는 곳마다 다윗에게 복을 주셨어요. 전쟁에 승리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다윗도 하나님 앞에 많은 예물을 드렸고 백성들도 드렸고 전쟁에 승리한 것도 드릴 수 있는 힘도 주셨다. 목사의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수고하고 애쓰고 헌금하고 눈물 나는 헌금도 얼마나 여러 명 있는지 모릅니다. 그 드린 기쁨과 감격을 받으시고 또 이후에도 드릴 준비하고 계시는 성도들이 있을 텐데 즐거운 마음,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려서 다윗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또 축복도 받는 우리 평화의 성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방송설교 이렇게 하면서 저도 뭐 방송에 이렇게 익숙한 사람도 아니고 우리 성도들이 새벽 예배 그리고 직장을 갈 때 그리고 또 혼자서 기도하실 때 도움 받도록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서 보내는데요. 대형 교회들에 비하면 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소박한 영상들입니다. 그런데요, 굉장히 놀란 것은 우리 성도들이 굉장히 열심히 영상들을 같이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우리 성도들이 또 몇 번씩 보고 어떤 분은 또 듣고 또 기도하고 어떤 분들은 또 말씀의 은혜를 받고 그리고 답장도 보내주시고, 그래서 저도 굉장히 용기와 힘을 얻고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려울 때이지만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건 교회는 이 건물도 교회지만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이 다 교회입니다. 아침에 새벽에 와서 혼자 새벽에 기도합니다. 우리 5시 예배 시간이죠. 50분쯤 도착하면 사실은 성도들께 보고 싶습니다. 한 분 한 분 제가 이렇게 새벽 예배 때 앉아있으면 우리 성도들 들어오는 이분이 누구신가 다 압니다. 한 20여 분 오실 때 보고 싶고, 주일날 영상을 차지할 때도 촬영할 때도 우리 성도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 함께 찬양하고 그렇게 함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멘으로 화답받던 그 시간들이 굉장히 그립습니다. 그러면서 한편 생각해 봅니다. 얼마나 감사한가. 이렇게 좋은 교회를 주시고 또 영상을 지금 찍지만 또 영상을 보고 함께 기도하는 성도들을 생각하고 그리고 다시 모여 형제가 연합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날을 생각하면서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건물도 교회고 더 무엇보다 우리 성도들이 감사하며 사랑으로 예배하는 기도하는 공동체가 교회인데, 오늘 이번 교회를 통해서 더 주님 사랑하고 더 말씀을 사랑하고 더 교회를 사랑하게 되는 우리 평화의 권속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한 가지 더 환난 날에 드렸던 이 다윗의 기도는 나그네 되심에 대한 감사의 기도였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우리는 나그네요 거류민이라 그랬어요. 네, 나그네요 거류민이다. 비슷한 뜻입니다. 나그네는 지나가는 사람이고 거류민은 잠깐 머물다가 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다윗은 주님 앞에 갈 날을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이 땅의 삶이 마칠 때가 있다는 것을 다윗은 잘 알았던 것입니다. 오늘 한 그 신앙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에게는 단 한 번의 인생밖에는 없다. 그것이 곧 지나가리라. 그리고 남는 것이 있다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았던 것이다. 오늘 우리 인생 단 한 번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 찬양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다윗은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무거운 짐이기도 했지만 그것은 그에게 감사요, 그에게는 기쁨이요, 그것은 또 감격이었습니다. 그는 세례요한처럼 나는 굽혀 그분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성전이 지어지는 모습도 볼 수 없었고 성전에서도 예배할 수 없었고 그는 천막에서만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참 다윗 아름답지요? 성전에서도 다윗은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었고 그리고 지성소에서 그분을 직접 음성을 대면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땅의 삶을 마치면 그분을 직접 알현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생각하면서 오늘 다윗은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용서와 또 이렇게 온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의 성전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아름다운 성전의 건축으로 인하여 기꺼이 헌신하고 충성하고, 보통 다윗 정도 되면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도 세우고 박물관도 세우고 또 그렇게 피라밋도 세우고 <laughs> 김일성, 김정은 보세요. 시진핑이가 은근히 부러워한다고 그래요. 시진핑이가 은근히 부러워한다고 그래요. 죽은 다음에 막 그냥 그리고 동상을 세워놓고 말이에요. 사람이 다 자기 명예는 남기고 싶은 거죠. 그러나 다윗은 자신이 나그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주님 앞에 선 날을 생각하면서 내가 그토록 그리워했던 그분, 성전에서 그토록 그리워했던 그분을 만날 그날을 생각하면서 오늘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는 하나님의 그 이 땅에서 주님을 배울 수 없으니까 그 주님을 성전에서 더욱 사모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평화교회에 오늘 역대상의 말씀처럼 환난 중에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참 어려울 때 성전 건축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하늘에서 또 우리가 충성하고 헌신하는 것 하나님이 상급으로 주실 줄로 믿고 오늘 감사와 충성과 헌신을 봉사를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한 2분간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윗처럼 성전 건축 준비를 허락하심을 감사했던 것처럼 이렇게 성전 건축을 허락하심을 감사하고, 그래서 이 성전을 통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복음 선교 부흥 다음 세대 이웃 섬김 하나님 역사를 이루기를 원합니다. 감사로 감당하게 하시고 한마음이 되게 하시고 또 드릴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생업과 사업의 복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전 건축 이제 막바지 이제 출발을 앞두고 있는데 하나님 은혜로 마지막 마무리도 잘 되어 성전 건축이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 목소리로 먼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다윗이 이렇게 환난 중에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하나님 마음을 다하여 주의 성전을 사모했던 것처럼 주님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저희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건축하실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막 가운데 계시고 다윗의 하나님 아버지 휘장 가운데 계셨던 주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한마음으로 주의 전 건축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 되게 하시고 기쁨으로 드리게 하시고 감격으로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계획한 대로 선한 목자가 되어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성도들이 드릴 수 있는 믿음과 함께 힘도 주옵소서. 사업의 복도 주옵소서. 10의 1조의 복도 주옵소서. 생업의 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 이 땅에 잠시 떠났다 살다가 떠납니다. 주님 다시 배울 날 참 잘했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우리의 시간으로 마음으로 믿음으로 물질로 헌신 봉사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도우시고 주장하여 주옵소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흩어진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다시 모여 예배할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찬송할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단 성도도 아프거나 병들어 고통당하는 성도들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아프고 병들고 성들었던 성도들도 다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치료받게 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회복과 은혜와 능력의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 우리 이 시간은 또 기도할 때 대구와 우리 고생하는 의료진들, 또 우리 고통당하고 있는 우리 환자들 회복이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중국의 선교사님들과 목회자들도 하나님께서 참으로 회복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 온 세계가 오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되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특별히 하나님 속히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하는 그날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유롭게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